빌라는 가격이 계속 떨어지지 않나요? 빌라 사면 안 팔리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황대리입니다. 열심히 일하며 살아가다가 다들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이 많은 집들 중에 왜 내 집은 없을까? 라고 말입니다. 서울에 살면서 저는 산을 꽤나 다녔는데요. 산 정상에는 서울의 모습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발 디딜 곳 없이 빽빽하게 들어선 집들을 보면 내 집이 없는 게 신기할 정도입니다. 서울의 집값이 계속적으로 치솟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지 고민하고 또 고민했어요. 서울에는 계속 살고 싶었지만 아파트 가격은 너무 천정부지로 높아져 어림도 없어 보였습니다. 결국 저는 아파트보다 저렴한 빌라로 눈을 돌리게 되었어요. 빌라 하면 다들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실 겁니다. 저 또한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하지만 저는 빌라를 통해 현금 흐름 투자를 생각하게 되었고 인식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현금 흐름 투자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시세 차익 투자가 아닌 다달이 월세를 받으며 수익을 내는 투자를 뜻합니다. 그런데 전 왜 시세 차익을 생각하지 않고 현금 흐름 투자만 고집할까요? 저의 투자 성향 때문입니다. 저는 일단 겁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식을 잘 하지 못해요. 급락하는 차트를 보고 있으면 심장이 두근거려 하루 종일 기분이 다운되어 있었고 손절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세 차익을 기대하는 투자 성향이 되지 못합니다. 부동산 경기 흐름상 현재 집값이 고점일 수도 저점일 수도 있는데요. 저는 고점과 저점을 잘 파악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투자에 뛰어들 자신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안정적인 현금 흐름 투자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가격이 오르내리는 것에 대해 크게 신경 쓸 필요 없고 대출 이자보다 월세 수익만 높으면 시도해볼 만한 투자였죠. 그렇게 10년, 20년 된 구축 빌라를 경매로 사서 월세를 받고 있어요. 그럼 사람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빌라는 가격이 계속 떨어지지 않나요? 빌라 사면 안 팔리지 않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두 가지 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저의 상황은 조금 다릅니다. 1번의 경우 저는 구축 빌라를 경매로 삽니다. 신축 빌라는 사지 않아요. 빌라는 대체로 감가상각이 빠른 부동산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건물의 가치는 점차 하락하면서 가격이 떨어지죠. 하지만 제가 취급하는 구축 빌라의 경우에는 10년에서 20년의 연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미 건물의 가치가 떨어질 대로 떨어진 상태라는 거죠. 부동산 가격은 건물 지분 플러스 대지 지분으로 이루어지는데 대지 지분은 땅의 가치이기 때문에 가격 하락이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산 빌라들은 더 이상 가격이 잘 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멈춰 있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월세를 계속해서 받으면 됩니다. 보통 30년 이상이 되면 건물의 수명이 점차 다해갑니다. 그 이후에는 재건축, 재개발 이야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미 제 주변 지인들은 산지 몇 년 안 된 구축 빌라들이 재개발, 재건축 호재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재개발, 재건축을 생각하고 투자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된다면 참으로 감사한 일이죠. 2번의 경우 저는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자가 아닌 현금 흐름 투자입니다. 애초에 빌라를 사는 목적이 팔려고 사는 게 아닌 거죠.
계속해서 보유할 목적으로 사고 있습니다. 현재 대출은 33년의 원금과 이자를 납부하고 있고 그보다 많은 월세를 받고 있어요. 계속해서 보유하기 때문에 팔리지 않는 것에 대한 부담은 없습니다. 크게는 이 두 가지 이유로 시세차익 투자 대신 좀 더 안정적인 현금 흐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현금 흐름 투자의 장점은 월세가 매달 들어온다. 부동산 가격 변화에 덜 민감하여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시간이 흘러 재개발, 재건축 호재를 생각할 수 있다. 작은 돈으로 투자 가능하다. 작은 투자금으로 경매 전체 사이클을 돌아볼 수 있다. 작게는 3천만 원, 많게는 9천만 원 정도의 저렴한 건물이기 때문에 실패했을 경우에도 큰 타격이 없습니다. 세입자가 들어오지 않아 공실이 오래 지속되는 경우에도 대출 이자가 작아 월급으로 충분히 충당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 2개월 정도 공실이 있었는데 대출 이자가 월 9만원 정도밖에 되지 않아 전혀 부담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하고 있는 현금 흐름 투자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본인 상황에 맞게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